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나이가 서른 살이 넘어가면서부터 피부의 노화가 급격히 진행이 되는 게 좀 보이더라고요. 이런 피부에는 항산화 제품을 사용을 해주는 게 좋은데 그때그때 신선한 항산화 성분을 사용을 해줄 수가 있는 앰플 제품이 있어서 저도 직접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모델로 안티에이징 비타민C 세럼 제품이에요. 무려 항산화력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효능 임상을 입증을 한 제품으로 피부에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안정적인 순수 비타민C 십오 퍼센트를 사용을 했는데 모델로만의 정제 추출 기술력으로 무려 요 한 병당 레몬 오십 개 분량인 십오만 피피엠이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시중에는 많은 비타민C 성분의 제품들이 있지만 비타민C는 액체와 섞이면 갈변이 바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액체와 비타민C가 분리가 되어 있는 제품을 사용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해요. 이 모델로 비타민C 세럼은 백 퍼센트 순수 비타민C인 ascorbic acid를 직전에 터뜨려서 사용을 해줄 수가 있도록 이렇게 분리형으로 용기를 개발을 해낸 제품이라고 해요. 저자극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를 한 제품이라서 피부에 안심하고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앰플이라고 하니까 그럼 저도 이 모델로 안티에이징 비타민C 세럼 제품 바로 한번 사용을 해줘 보도록 할게요. 기초로 토너를 사용해준 뒤에 세럼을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비타민C 성분을 안정화시킨 솔루션을 담은 용기 버튼을 눌러서 비타민C 파우더를 터뜨려주신 뒤에 파우더가 세럼에 충분히 녹아들 때까지 흔들어주시면 돼요. 제형을 먼저 보여드리면 끈적임은 적으면서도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는 수분감이 있는 제형으로 산뜻한 마무리감이 특징이더라고요. 얼굴 전체에 골고루 도포를 해주시면 되고 갓 터트린 비타민C는 빠르게 써줄수록 효과적이기 때문에 이 주 이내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다고 해요.
저도 이렇게 며칠간 사용을 해줬는데 확실히 피부가 많이 개선이 된 게 보이시나요? 꾸준하게 사용을 했을 때 항산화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을 만한 제품이라서 저도 열심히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여러분 이렇게 모델로 안티에이징 비타민C 세럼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며칠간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모델로 안티에이징 비타민C 세럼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